엔터 방송 김민성 기자 승인 2019.0 2.21 9시 28분 댓글 김민성 기자. 개그맨 이창명, 방송인 김일중, 로마 공주 솔비, 엉뚱한 불가리아 훈남 셰프 미카엘이 뭉쳤다. 21일 TV조선 측은 공간 업사이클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업사이클링을 전면에 내세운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동네의 재탄생 슬기로운 360도 이하 슬기로운 362탄 생을 예고했다. 공간 업사이클링이란 버려지거나 활용도가 낮은 건축물 혹은 공간을 전혀 새로운 용도로 사용하는 것. 오는 22일 금 오후 6시에 첫 방송되는 슬기로운 360도는 낡고 버려진 공간을 재생사업을 통해 슬기롭게 되살리는 프로젝트로 이창명, 김일중, 솔비, 미카엘이 출연에 맡아 제주도의 소외된 동네를 새롭게 되살리는 작업을 진행한다. 4명이 출연진들은 4주 동안 미션을 하나씩 수행하면서 제주도의 소외된 마을에 숨결을 불어 넣는다. TV조선 동네의 재탄생 제공. 봉사가 필요한 이창명은 제주 바다를 깨끗하게 만드는 봉사활동을 깐족 캐릭터 위 김일중은 분위기 메이커를 성공적으로 아티스트 데뷔를 치른 솔비는 버려진 창고를 위한 작품 활동을 불가리아 셰프 미카엘은 동네 사람들과 관광객을 위한 요리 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첫 번째로 슬기로운 360도 멤버들이 재생해야 할 건물은 제주의 한낡은 냉동창고. 겉보기엔 버려진 창고로 마을의 외관을 해치고 있지만 옥상으로 올라가면 앞으로는 바다가 옆으로는 한라산이 보이는 기가 막힌 전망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다. 이곳을 방문한 멤버들은 이곳이야말로 숨겨진 명소다. 우리가 이곳을 되살리겠다. 며 의지를 불태웠다는 후문이다. 의외의 케미를 선보이며 제주의 낡은 동네를 재탄생시키는 멤버들의 활약상은 오는 22일 금 오후 6시에 첫 방송되는 TVCHOSUN2 동네의 재탄생 슬기로운 360도에 서 공개된다. 추천기사 동네 변호사 조들 후 이고현정, 변희봉 살해 후 장하란, 허수아비 회장 자리 박신양에게 400억 고 소 당하자 전배수 계좌 조작 동네 변 호사 조들호 이 박신양 한강다리에 투신 하려는 남자 만나고 전배수는 고현정에 위해 살해 당해 2TV 저녁 생생정보 우리 동네 숨은 맛집 충남 홍성군 맛집 수제 순댓국 2TV 저녁 생생정보 우리 동네 숨은 맛집 서울 용산구 맛집 오삼불고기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 죄와 벌 박신양 의문의 남자와 수상한 동 행 이민지 독립영화계 전도연 수식어 갖고 있어 주목. 그가 출연한 동네 변 호사 조들호 이 죄와 벌 방영 일정 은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 박신양.
최승경과 대산복지원 사건 키맨 만나, 장아. 나는 고현정에게 왜 나를 택했냐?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 고현정, 문수빈을 통해 변희봉 살해, 장하란에게 축하해 내 가 회장이다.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박 신양, 전배수와 고현정이 죽인 시체 확인. 공통점 발견, 대산복지원 장기밀매 의심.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 35년 솜. 시 강남 맛집 홍두깨 스타 손칼국수 위치. 는 해물 사골칼국수, 맷돌콩국수 등. 침샘 자극 신영수 한고은, 남들과 는 다른 패션 센스 눈길, 모델. HD 스토리, 마마무 솔라, 유튜브 솔. 다시도 오픈 기념 사진 퍼레이드.